알파홀딩스 매수 만 사천이백 원 비중 오십 퍼센트입니다. 걱정입니다. 진단 진짜 진짜 부탁합니다. 사공삼칠 님 보내주셨고요. 사오공육 님도 알파홀딩스 만 사천오백 원의 매수 비중 삼십 퍼센트입니다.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전문가님 알파홀딩스가 동시에 왔는데요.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?
이번에 알파홀딩스를 본다면 솔직히 지금 필룩스랑 좀 개싸움을 하고 있어요. 실제 본다 한다면은 어떨 수 없냐 한다면 이번에 이 뭐 소송을 걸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 바이럴진 인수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냐 마냐 이런 얘기, 진짜 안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실제로 필룩스 같은 경우 오늘도 급등이 나와줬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한다면은 알파홀딩스가 올라갈 때는 대부분 아직 필룩스만 그 못 올라갔다는 거예요. 필룩스가 대부분 얼마나 올라갔냐면 바닥 대비 뭐 오백 퍼센트, 육백 퍼센트 올라갔다 한다면은 알파홀딩스 같은 경우는 올라가다가 그냥 죽어버렸어요. 그런 상황에서 알파홀딩스의 수급이라는 거는 필룩스에 비해서 많이 약한 게 사실이고 지금 당장 소송이라는 악재도 껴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서 반등세나 상승세가 단기적으로 올라간다, 단발적으로 상승 나온다, 그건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차트는 보겠습니다. 차트는 보시면은 지금 당장에서 저점 라인들을 깨진 않았습니다만 저점에 거의 다 와갑니다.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다 한들 지금 이미 고점을 찍어주고 고점이 낮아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뭐예요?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가는 상황이죠. 그 개인들의 물량이 털리고 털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저점 라인대까지 왔습니다. 이곳에서 조정을 제가 봤을 때는 일 개월이고 이 개월이고 삼 개월이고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왜? 지금 제약바 이슈가 좀 강한 시장이냐? 또 그렇지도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은 오래 끌리고 종목은 오래 길어지고 손실은 커지고 그럴 바에야 저는 차라리요, 알파홀딩스 걱정하지 마시고 차라리 저는 얘기합니다. 차라리 좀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, 좀 더 급하게 올라갈 종목들, 그런 종목으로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나는 게 낫지, 지금 이거 가지고 걱정을 하고 손실이 어쩌니 소송이 어쩌니 기다릴 바에야 전략 매도 하시는 게 낫겠다는 말씀드릴게요. 차라리 전략 매도 하시고 마르스 전문가가 조금 좋은 종목 드리라니까 그 종목 따라 붙어서 매수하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파홀딩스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전략 매도하시고 좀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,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어떨까 권유의 말씀 드렸습니다.